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성성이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한 것을 저희들이 다 세아릴 수가 없어요. 작은 입술로는 다 할 수 없어요. 오늘 이 시간에 예배 후에 이렇게 점심 나누고자 하는 데 있어서 송순일 권사님 생일을 맞아서 이렇게 소수지만은 정성껏 준비해서 주님 축하하게 하시고 축복하게 하셨어요.
아멘.
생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아멘.
이 생일을 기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그리고 모든 성도들과 더욱 가까이 변화를 받는 축복스러운 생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지금까지도 주께서 함께 하셨으나 이 땅에 두시는 그날까지 이 건강으로 이 기쁨으로 지내오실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자녀손들 위해 넘치는 은혜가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이주영 목사님이 정성껏 음식도 준비를 하시었고 선물도 준비를 했네요. 이 손길 주님 굽어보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의 원함을 따라 간구에 응답하여 주소서.
아멘.
기도에 힘쓸 적에 주의 응답으로 함께 하실 줄을 믿고, 남집사님들은 이르지를 못했지만 우리 박미자 자매가 이르렀습니다. 얼마나 반가운지요. 아버지 하나님, 그가 이제 사무실을 이전하고 아버지 사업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사오니 주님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 모아주시옵시고 출입하는 모든 이들과 더불어 행복을 나눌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박미자 자매 때문에 집안과 자녀손 그리고 주님이여 모든 지인들 사업장 만나는 이들이 신임을 받고 인정을 받고 모두가 기뻐할 만한 사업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먹게 되어진 것 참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
축하드립니다.